오늘 템 세팅은 210억 썬콜 템 세팅이죠. 서버는 엘리시움 서버네요. 엘리시움 210억 썬콜 대리 템 세팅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엠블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잠을 안 질렀어요. 유잠을 안 지르고 본주님께 유잠을 좀 질러달라 했어요. 제가 워낙 운이 없다 보니까 5장 만에 발렸고 큐브 2개 만에, 불큐 2개 만에 옵션이 떴어요. 내 기억상으로 그래요. 아님 말고. 웬투스 배치 가장 무난한 배치고 프리터 친구 껴주고 마이스터 이어링 17성 들고 왔고요. 가격은 오른쪽 참고 부탁드릴게요. 9퍼에 에디에이 2줄. 메이지 숄더 이제 잡유니크 4억에 들고 왔습니다. 큐브 돌리다가 15% 떴고요. 17성 장갑 이제 96급 추업에 30% 완작에 위점 18%에 에디십 가성비 아주 좋죠. 20억에 들고 왔습니다. 메이지 케이프 그냥 30% 완작에 주업 85급. 이건 나중에 수상한 additional 큐브 돌리면 될 겁니다. 30% 완작에 들고 왔고요. 임시로 끼고 있을 하트, 이건 뭐 딱히 볼 필요 없죠. 신발 9퍼에 에디 1.3줄 정도, 30% 완작이고 주업은 86급에 17성. 바지 같은 경우도 17성에 9퍼에 10, 주업은 84급 30% 완작이고요. 마찬가지 30% 완작에 17성에 9퍼에 10, 주업은 90급. 임시용으로 낄 아쿠아틱, 그 다음에 항상 만들던 15% 얼장, 17성 30% 완작, 주업은 90급에 9퍼에 10, 30% 완작에 다 17성 들고 왔어요. 카운목 4.5억 18% 가외 넘는 거 들고 왔고요. 메커네이터 9퍼에 10, 무난한 메커네이터. 벨트는 이제 추업 100급에 9퍼에 13, 성배는 100급, 블라썸 링은 9퍼에 10, 고피아 9퍼에 10, 고피아 블라썸. 그 다음에 뭐 그냥 끼고 있을 것들 2개. 이제 무기랑 보조 남았는데 무기는 70억에 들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보보마 에디 마력 6에 15% 완작에 추업은 98. 여기서 청은에서 보조무기 보방댐 24억 5천에 들고 왔습니다. 보공 3줄에 방무 2줄 적당하게 들고 왔고, 이분 같은 경우 루미와 데슬 링크가 없어요. 루미 데슬 링크 채우면 보공 230에 방무 84, 제로 링크 하면 방무 85, 그 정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여기서 인피랑 버프 써볼까요? 얼마까지 스공 증가하는가? 스공은 600만대까지 올라가네요.
유니온은 1849. 이거 유니온 수정해야겠는데? 아, 유니온 수정하면 더 바뀌겠네. 유니온이 공격력이랑 힘으로 올라가 있네요. 수정한다면 스공은 더 올라갈 예정입니다. 일단 수정하기 귀찮으니 본주님이 하시겠죠. 녹화는 여기까지.